아, 타이 식당인데, 아, 너무 좋습니다, 이게. 다만 식물들이 다 있고, 아, 있어요. 온갖 식물들을 다 키워놨는데, 아, 완전, 완전, 너무너무, 아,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? 보세요. 온갖 식물들을 보세요. 와, 뭐야, 이게. 와, 식당 안이 온갖 식물로 다 가득 차 있어요. 집사람하고 왔어요. 한번 오고 싶은 곳인데, 너무너무 이쁩니다. 이거 보세요. 식당 안이 온갖 식물로 가득 차 있는데, 아담하게 꾸며져 있어서, 아, 나도 이런 식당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나 보기 좋습니다. 건물 자체 모잠비크에 이런 식당이 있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쁩니다. 아, 너무너무 이뻐요. 너무너무 이쁜 식당입니다.